도아야, 잡아봐. 어? 꺼졌다. 꺼졌다. 오잉? 도아야, 거기 어떻게 갔어? 빨리 나와. 도아야, 나와 빨리. 아빠 도아 보래요. 아빠 도아 봐봐요. 도아 맘마 기다려? 도아야, 도아야, 맘마 잘 먹을 거예요? 응? 그거 너무 깊이 넣으면 안 돼. 그거 너무 깊이 넣는다.
<laughs> 쟤도 왜 이렇게 귀여워, 발가락하고.
괜찮나? 오빠 이거 한번 손에 대봐. 온도 괜찮아. 괜찮지?
뜨거워.
뜨겁다고? 뜨거운가 봐. 잠깐만. 엄마 맛보다 다 먹겠다.
도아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도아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먹어볼까? 먹을 거야? 엄마 준다. 자.
너 먹을 줄 아니?
그래도 생각보다 잘 먹는 것 같은데. 먹어봐.
뭐지 이게?
뭐야? 이게 뭐야?
잘 먹는데? 그래도?
응. 자. <laughs>
<laughs> 혀를 먹을 줄 모르네.
응.
분유 먹던 건 말지 뭐.
어때?
다 혀를 밀어버리는 것 같은데. 넘기나?
싫어하진 않는 것 같아.
응. 뭐야? 맛도 안 날 텐데 뭘 맛을 봐. 그냥 맥맛인데.
이렇게. 안 나와.
도아야, 그거 먹을래?
아, 이상해. 엄마 느낌이 이상해. 엄마가. 이빨 날려나? 아! 아, 이상해, 느낌이. 어떻게 하는 거지? 귀여워. 됐다! 다 했다! 양치까지 다 했다!
The magpies did not even listen. However, the crow did not give up and asked again.
Please let me stay here. I am begging you.
Then the crow cries with weird voice. The mag. We can't let you stay here. Well, you should go where crows are.
도아야, 왜 또 글로 들어가 있어? 도아.
안 놀 거야?
안 놀 거야, 도아? 엄마 얼굴 어때, 도아야? 도아야. 도아야. 최도아. 엄마 얼굴 어때? 응? 안 무서워? 응? 응? <laughs> 준다? 옆으로. 먹어, 빨리 먹어. <laughs> 이거 쳐다본다, 야.
어, 맛있는 냄새 난다?
먹어볼래?
<laughs> 아니야, 그건
이게 진짜 맛있는 냄새나.
음.
빨리.
짠 거 맞아.
조금 더 나왔어. 나오긴 했어. 어, 흘렸다.
아빠랑 도아 시그니처지. 할아버지까지.
칭. 안녕. 오, 낯가리나 보다. <laughs> 도아야, 엄마 봐봐. 도아야. 도아야.